이렇게 해서 로마를 딱 해주면 이게 로마지. 좋다. 자, 녹화 시작하고 이 계정에는 삼억 오천이 있습니다. 이 삼억 오천 스쿼드 짜는데 쓰는 돈입니다. 그래서 무슨 스쿼드를 할 거냐? 이탈리아의 유벤투스, 뭐 인터밀란, 뭐 에이씨밀란, 나폴리 뭐 이런 유명한 팀들이 있지만 거기도 빠뜨릴 수 없는 명문 구단 바로 AS로마 삼억 오천으로 스쿼드 한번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격수는 원톱, 아, 제코, 오카카와도 있긴 한데 그래도 핫제코지. 핫제코 핫제코 즐겨찾기 등록. 살라, 와, 요건 비싸고, 요, 아, 약발 이가, 아, 요건 또 약발 삼이네. 빨리 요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자. 둘 중에 어떤 살라를 쓸 것이냐. 스피드는 스피드 좋고 피지컬 얘가 좋고. 어, 근데 왜 지알이 더 비싸노? 뭐 이런 뭐 티씨 살라 사야지 뭐. 티씨 살라 등록. 아, 엘 샤라위도 있구나. 엘 샤라위 오성. 페로틴 너무 피지컬 약하고. 보얀도 여기다. 보얀 대 엘 샤라위. 크로스 내가 좋은데 왼쪽에 쓸 거니까 감차에, 아, 감차에 둘 다 오성.
와우.
하, 약발도 피지컬 차이가 크네. 보얀, 보얀 오카 등록. 이제는 미드필더진. 나인골란을 수미에 쓸 거니까 보자. 나인골란 수비 스탯이 얘는 팔십육, 팔십사, 팔십칠, 팔십구. 오, 그럼 어차피 요 둘이는 은카를 쓴다고 가정했을 때 누가 더 수비 스탯이 좋냐? 요게 수비는 좋은데 얘가, 얘가 더 빠르고. 가로채기랑 대인수비 한번 보자. 대인수비 요가 더 높고. 수미는 티티 나인골란 은카. 공미를 한번 볼까? 파스토레, 피아니치. 아, 파스토레. 아, 파스토레 좋네. 키도 크고 마름에다가 오성, 약발 사. 요거는 뭐 딱히 뭐. 오, 피아니치 양발. 어, 감차 있구나. 아, 요 시즌은 양발이고 요 시즌은 약발 사네. 대신 얘는 감차가 있고. 아, 뭔가 양발이 딱 끌리는데. 양발 가자. 양발이 오성이면 말 다 했다. 여기다가 수미를 또 하나 써야 되는데 수미가, 아, 둘 다 뭐 달리기 싫나? 일단 보류해놓고 수비. 아, 수비 센터백부터 마르키뉴스 있고 마놀라스. 와, 이거 무조건 써야 된다. 마놀라스. 마놀라스 등록에 마르키뉴스. 지알. 아, 지알 비싸네. 토치로 가자. 양쪽 풀백은 뭐 디뉴 있고 콜 있고 콜라로프 있고 요 둘 중에 하나. 수미 한 자리도 빈데 둘 중에 한 명 수미를 줘야겠다. 콜라로프 수미에 애슐리 콜 왼쪽 백. 오른쪽 백은 아, 플로렌치 있고 카푸도, 아, 이렇게 놓고 봤을 땐 카푸가 압승인데 카푸냐 플로렌치냐. 일단 두 개 등록. 아, 골키퍼 안 썼구나. 골키퍼, 로마 골키퍼가 알리송. 아, 슈제츠니도 있네. 특성이 없, 없나? 적극적 없나? 적극적 슈제츠니 써야겠다. 키도 얘가 더, 슈제츠니가 더 클 건데. 그렇지. 선수 등록은 다 했고 여기서 카푸냐 플로렌치냐. 크로스는 얘가 더 좋고 커브 뭐고? 아이 참, 이거 크로스 좀 올리면 커브는 돼야 될까 얘가. 플로렌치 가야겠네.
플로렌치를 강화해도 되겠다. 스쿼드에 편안하게 들어올 수 있게. 쓰리, 투, 원. 가자. 이번엔 그렇지. 와, 이게 와, 삼억 오천 가지고 좋네. 그럼 일단 유니폼 바꾸고 바로 경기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로마를 딱 해주면 이게 로마지. 그럼 요 선수들로 바로 경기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격 루트도 제코 머리를 맞춰도 되고 보얀이나 살라가 안으로 들어가도 되고 공격 루트도 다양하기 때문에. 반대비였다이. 그렇지, 살라. 오 살라, 오 살라, 오 살라, 오 살라, 오 살라. 아, 까비. 보얀 한번 흔들어주고 마무리. 피케, 피케. 제코.
뚝배기.
이게 뚝배기 아이가. 에딘 제코 주고 마무리. 이 양발의 오성이면은 말 다 했어. 와, 콜 진짜 커트 좋았다 이거. 와, 제대로 먹겠다. 피아니치 마무리. 아, 피아니치 좋다. 양발에다가 오성. 아, 나인골란 나이스. 제코 침투. 어, 등 좋다. 등 좋다. 등 좋다. 파울까지 얻어내고. 어, 마르키네스 나이스 수비. 피아니치 받고 살라 찔러주고 살라 제트디. 보얀 치달, 보얀 치달. 꺾어 준 척하고 앞으로 한번 더 가기. cutback 내주고 나인골란에 마무 마무리. 나이스 마놀라스 커트. 제코 침투. 제코는 그냥 한번, 아, 마놀라스 나이스. 와, 빠르다.
Nope.
아, 골키퍼 나이스. 피아니치 마무리. 와, 와, 마놀라스 겁나 빠르다 진짜. 살라, 살라. 그렇지, 살라.
Nope.
아, 까비. 나이스 마놀라스. 마놀라스 가면 올라가자. 올라가지 계속.
저, 저, 씨. 뭐하노? 그렇지. 아, 피아니치. 와, 피아.
Nope.
아, 나이스 키퍼. 제코. 뚝배기. 이 제코. 그렇지, 돌고. 치고, 그렇지. 살라한테 내주면, 어, 제코한테 내주면 여기로 마무리. 아, 어? 어이, 우찌 뺏었노? 그냥 제코 마무리. 아, 까비. 피아니치. 와. 뭐고? 뭐 슛을 저래 차노? 와, 마놀라스 겁나 빠르네 진짜. 아, 마놀라스.
뚝배기.
와, 피아니치. 나이스. 와, 피아니치 뭔데? 혼자 드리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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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드리블. 와우. 몇 미터를 지금 뛰어왔노? 와우. 와우, 지렸다. 이거 진짜 개멋있었다. 나 살, 살짝 반했다 지금. 통. <laughs> 혼자 지달. 안쪽으로 가자, 안쪽으로. 그렇지, 안쪽으로. 야금야금. 골인데? <laughs> 어, 나가는가 봐.
Nope.
나이스. 아, 머리 절대 제공권 안 준다. 양발 듀오. 톡!
Nope.
야. 아, 침착하게.
Nope.
톡! 야. 빨리 슛, 제코. 와, 큰일 났다.
Nope.
오, 나이스. 아, 콜라로프 몸싸움도 좋다.
Nope.
와, 슈츠 나이스 키퍼. 이렇게, 이렇게 마무리. 이 팀을 보시면, 와, 스탯 봐라.
Wow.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마놀라스가 웬만한 이제 윙어랑 속도가 비슷하다. <laughs> 진짜 웬만한 윙어, 윙어랑, 아, 스피드가 이렇게 케미도 받고, 이제 조만간 강화 케미도 나온다는데 강화, 강화 케미가 나오면 얼마나 더 세질지 그것도 기대가 되고, 삼억 오천이란 돈 가지고 급여도 남고 팀도 아주 효율도 높고 스탯도 좋고 신선한 팀들, B클럽들, 맨유, 아 맨유는 B클럽 아니구나, 바르샤, 뭐 리버풀, 뭐 이렇게 흔한 팀 말고 에이씨 밀란 이런 흔한 팀 말고 좀 신선하면서도 좋은 그런 팀이었던 것 같습니다.
연습 편집.
이렇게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크레스포, 크레스포, 크레스포. 어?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